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북경중국어학원 대연점 HS 전문 강사 김민입니다. 자, 김민 강사의 알토란-버릴 것 없는 실속 HSK. 자, 오늘은 여러분하고 저하고 6급 독해 제1부분 벌써 세 번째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독해 1부 문제 하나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 영상은 저 유튜브 채널 저 대연 북경중국어학원 BJ 차이니스를 통해서 다시 보시거나 아니면 저희 대연점 블로그 아니면 페이스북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독해 1부 문제 어떤 게 있는지 다음 장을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장 볼까요? 자, 오늘 문제 3번. 자, 먼저 A, B, C, D 저 문제부터 한번 파악을 해보겠습니다. 자, 먼저 A 볼까요? 문장이 조금 깁니다. 任何东西接近眼前，首先要碰到睫毛，这会立即引起闭眼反射。 자, 그 다음 B 문장을 보겠습니다. 人们在长期利用自然和改造自然的过程中，就积累了丰富的经验。 역시 문장이 다소 좀 길다라는 느낌이 드네요. 자, 그럼 C 문장을 볼까요? 一幅幅制作精美的公益广告，近日纷纷多次出现在南京窗口地区和主干道上。 역시 문장이 좀 많이 깁니다. 자, 마지막 D를 보겠습니다. 中国的绘画、戏剧和书法都贯穿着一种舞蹈精神，有舞蹈动作显示虚灵的空间。 자, D는 조금 어려운 단어들이 좀 섞여져 있네요. 자, 먼저 A, B, C, D 문장을 여러분 쭉 보면서 어떤 게 정답이 될 건지 눈에 들어왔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먼저 A 문장을 보니까 이런 말이에요. 지금 포인트 단어들 보니까 任何东西 어떠한 것들이 接近眼前 눈에 이렇게 가까이 오게 되면 먼저 碰到睫毛, 睫毛 우리말하면 속눈썹에 뭐한다? 이렇게 닿게 된다. 그럴 때 뭐다? 会立即 그 즉시 引起 유발합니다. 뭘 유발한다? 闭眼反射，闭眼 좀 눈이 감기는 반사를 이렇게. 그래서 우리말하면 이에 따라서 뭐 즉시 뭐 눈이 반사적으로 감긴다 이 말이겠죠. 또, 자, A 문장은 뭐 특별하게 좀 이상한 점이 눈에 잘 안 들어오네요. 자, B를 볼게요. 人们在长期利用自然和改造自然的过程中 사람들이, 자, 전치사 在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끝에 보니까 过程中在什么什么中 전치사 고정 구조죠. 그래서 过程이 오게 되면 전치사 在什么什么中이 와야 된다는 것. 그래서 사람들이 장기간 자연을 이용하고 그리고 자연을 개조하는 과정 중에 积累 쌓였습니다. 뭐가? 북과 대상이 풍부한 경험이 쌓였다. 역시 문장 구조도 맞고 전치사 고정 격식도 잘 쓰였고 그 다음에 어휘 호응도 잘 맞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C를 볼까요?
一幅幅制作精美的公益广告. 자, 중심어는 공익 광고입니다. 어떠한 공익 광고? 精美 하면 훌륭하다, 뭐 정교하다, 아름답다. 그 다음에 制作 하면 제작. 一幅 이때 이 幅는 뭡니까? 우리가 원래 그림 같은 거 폭을 세는 양사죠. 그래서 한 폭 한 폭에 지금 그래서 하나하나 좀 아름답게 좀 뛰어나게 제작된 공익 광고가 近日 최근에 纷纷多次出现在 여러 차례 出现在出现 뒤에 在가 있으니까 어디 어디에 나타난다 이거래. 자, 어디에 나타났습니까? 南京窗口地区和主干道上 남경의 窗口地区 그러니까 창문이 되는 지역입니다. 그럼 우리말로 하면 뭡니까? 진입 지역이겠죠. 그리고 主干道, 主干道 하면 우리가 간선도로겠죠. 그 다음에 出现在 뒤에 뭡니까? 장소성이 와야 되니까 남경의 난징의 뭡니까? 진입 지역과 그리고 주 간선 도로상에 나타나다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자, 第도 지금 문장을 보니까 뭔가 좀 어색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것 같고. 자, 마지막 D 문장을 볼게요. 中国的绘画、戏剧和书法 중국의 绘画, 저 그림이죠. 회화니까 그림과 戏剧 연극 그리고 书法 서예는요. 모두 다 贯穿, 贯穿하면 우리말하면 관통하다는 뜻이죠. 자, 뭘 관통하고 있다? 일종의 舞蹈精神, 무도 정신, 즉 춤의 정신을 관통하고 있다. 由舞蹈动作 그래서 由가 뭐뭐로서 뭐뭐로 이렇게 그래서 무도 춤 동작으로서 뭐한다? 显示 드러내 보입니다. 뭐 虚灵 하면 虚灵 하면 텅 비다는 뜻이죠. 그 텅 비어 있는 공간, 즉 무형의 공간을 드러낸다, 나타낸다 이렇게 됩니다. 자, 그다음에 간단하게 A, B, C, D를 쭉 번역을 했는데, 자, 제가 늘 말하죠. 독해 제1부분은 뭐다? 번역만 제대로 해낸다면 뭔가 좀 틀리는 구석이 분명히 잡힌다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정답이 눈에 들어왔습니까? 자, 그러면 다음 장을 통해서 저 3번 문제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두십시오. 정답이 뭐가 될지. 자, 다음 장 볼까요? 자, 3번 문제 정답. 자, 여러분 생각하고 맞는지 볼까요? 그렇죠. 정답은 C가 돼야 됩니다. 자, C 문장에 지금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데 纷纷多次. 자, 여러분 纷纷이 뭡니까? 연이어 잇따라 계속해서 그 다음에 多次 하면 또 여러 번 이 뜻이죠. 그래서 纷纷도 잇따라 계속해서 그 다음에 多次 여러 차례 의미가 중복이 됐네요. 그래서 다행히 지금 오늘 3번 문제에서 우리가 중복 문제가 나왔을 때 纷纷이나 多次를 알기 때문에 의외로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의미 중복 문제가 나올 때 일반적으로 한 가지 단어는 알고 있는데 중복되는 또 다른 단어의 의미를 우리가 잘 모를 경우에 그래서 눈에 쉽게 잘 들어오지 않는다는 거. 오늘은 纷纷과 多次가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단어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러 번 뭔가 조금 중첩, 좀 겹치는 경향이 있구나라고 아마 생각을 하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纷纷과 多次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보면 纷纷과 多次가 함께 쓰여서 의미가 중복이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되는데 纷纷 자체가 뭡니까? 여러 차례 의미가 포함되어 있죠. 그래서 多次를 삭제하는 편이 훨씬 더 낫겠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정답을 고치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一幅幅制作精美的公益广告. 그래서 하나하나 아름답게 제작된 공익 광고가 近日 최근에 纷纷出现在 잇따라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디에 등장하고 있다? 난징 窗口地区 난징의 진입 지역과 그리고 主干道上 주요 간선도로에 잇따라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3번 문제는 의미가 중복되는 문제, 이런 문제 독해 제1부분에 자주 나오는, 자주 출제되는 문제의 경향이라는 점. 그렇죠? 자, 그러면 정답하고 나머지 A, B, D 문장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장 보도록 하죠. 자, 먼저 A 문장. 저 보니까 아까 좀 전에 우리가 앞장에서 해석을 거의 대부분 했었고 포인트 단어 한번 볼게요. 우선은 睫毛, 睫毛 속눈썹. 그 다음에 反射 반사하다. 그래서 任何 어떠한 东西 물건이 接近 저 眼前 눈 가까이에 오게 되면 저 首先 먼저 要碰到睫毛 속눈썹에 닿게 되고 저 이에 따라서 就会立即 그 즉시 引起闭眼反射 눈이 감기는 눈을 감는 반사작용이 불러일으켜진다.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 B 문장을 보겠습니다. 자, 역시 앞전에 좀 전에 거의 해석을 다 했고 포인트 단어를 좀 볼게요. 저 积累 쌓이다 누적되다. 그다음 뭐 丰富 비교적 쉬운 단어죠. 풍부하다, 뭐 풍부하게 하다. 그 다음에 积累 쌓이다 뭐가 주로 이제 경험 같은 게 쌓이다 뜻이겠죠. 자, 그러면 전체적으로 해석을 다시 해보면 사람들이 장기간 오랫동안 长期利用自然 자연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和改造自然 자연을 개조하는 过程中 과정 중에 다시 말하지만 在什么什么中积累了 쌓였습니다. 뭐가 쌓이게 됐다? 丰富的经验 풍부한 경험을 쌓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다음 장 보면서 CD 문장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C 문장, 저 바뀐 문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포인트 단어 보니까 精美에서 정교하다, 아름답다. 그 다음에 纷纷 잇따라 연이어서. 자, 해석을 다시 보면 이 一幅幅制作精美的公益广告. 그래서 하나하나 잘 만들어진 공익 광고들이 近日 최근에 纷纷出现在 어디에 나타나 등장하고 있다? 난징 窗口地区 난징의 진입 지역과 和主干道上 간선도로에 잇따라 등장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죠. 자, 마지막 D 문장 보겠습니다. 자, 역시 포인트 단어를 볼게요. 중요 단어. 贯穿, 贯穿, 우리말하면 관통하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다음에 虚零,虚零, 虚 자체가 비어있다는 뜻이에요. 零도 그렇고, 그래서 텅 비다. 우리 한자 독음대로 읽으면 허령하다는 뜻인데 말이 좀 어렵네요. 그냥 텅 비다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번역을 다시 보니까 중국어 회화, 중국의 회화, 즉 그림과 戏剧, 연극, 그리고 和书法 서예는요. 또贯穿着 모두 다 관통하고 있습니다. 뭘? 一种舞蹈精神, 일종의 무도 정신, 즉 춤 정신을 갖다가 관통하고 있으며, 有舞蹈动作, 춤 동작을 통해서 뭐한다? 显示 보여주고 있습니다. 뭘 드러내고 있다? 虚零的空间, 즉 비어있는 공간, 즉 무형의 공간을 나타낸다. 이렇게 됐죠. 자, 오늘 했었던 문제, 시험 독해 제1부분 시험에 자주 나오는 의미 중복 문제. 비교적 오늘은 쉬운 문제가 나왔지만 여러분들 역시나 6급 단어의 뜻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지만 이런 의미 중복이 나와도 쉽게 찾을 수 있다는 거. 자, 그 다음에 기타 나머지 단어들도 꼭 본인 걸로 소화를 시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수고하셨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好，大家辛苦了，再见。